생쥐야, 생쥐야, 나랑 놀자. <laughs> 나 치즈를 가지고 있어. 같이 먹으면서 놀지 않을래? <laughs> 놀자 그러면 나오면 안 나와? 그러면 내가 안에 들어가서 너를 네 눈을 핥혀버릴 거야. 그게 원, 원 독일어 텍스트예요. Ich klatsche deine Augen. 네. 근데 좀 그렇죠? 그러니까 네가 자, 나를 잡아먹을 거야. 이 정도로 해주시고, 이 손을 잡은 손은 움직일 수 있지만 발을 떼지 못하게 해주세요. 왜냐면 한국 애들은 몸이 붙는 것들이 되게 익숙해요.
네.
그래가지고 진짜 막 못 들어가게 막 말리거든요. 막 꾸겨가지고. 그러니까 싸울 수 있어요. 다칠 수도 있고.
아.
그래서 발은 움직이, 어, 발은 고정된 상태에서 한다.
음.
네, 그래서 발을 벌려주시면 더 좋아요. 그리고 최대한 더 크게 하신 건가요? 원을? 네네. 넓게 해주시고 발 벌리면 이제 이 속에서 아이들 중에는 발이 움직일 수 없잖아요. 이렇게 들어가서 막 잡으러 가는 거죠. 네. 그리고 선생님들은 쥐는 도와주는 거예요. 열어서. 이걸 올리시면, 자, 예. <laughs> 네. 너무, 너무 어렵게 하시네. 그럼 나 일로 나갈 수밖에 없잖아. <laughs> 일로 나갈 수밖에. <laughs> 이런 애들이 너무 심하다 그러면 이제 팔도 어깨도 내리지 못하고 요거만 할 수 있어. <laughs> 그렇게 해주세요. 그럼 쥐는 들어가, 들어가 보세요. 그럼 열어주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제가 이제 쟤를 잡으러 가는 거죠. 그래서 잡으러 가야지. 잡아야지. 네. <laughs> 같이 이렇게 하면 바뀌는 거예요. 자, 이 친구가 고양이, 제가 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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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저, 저 쥐예요. <laughs> 네.
누가 쥐야?
저 쥐예요. <laughs> 오, 오, 네, 잡혔어요. 이제 끝. 자, 그러면 바꿔줄게요. 선생님 한번 쥐. 선생님도 바꿔주세요. 네. 고양이, 네. 고양이 한 명, 네. 네.
쥐야, 쥐야, 나랑 놀자.
안 돼.
내가 널 그럼 잡아먹어 버릴 거야.
오! <laughs> 네. 반대로 바로 바뀌는 거예요.
어, 여기 아니야.
네. <laughs> 네. 네. 그러면 바꿔서, 네. 안 하신 분, 한 명씩 한 명씩.